드디어 준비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애들이 좀 늦게 와서 시간이 걸렸는데 지금 옆에 보이시죠? 가성비부터 가심비 제품까지 올 여름 반바지 필수템인 버뮤다 팬츠 다 부시려고 작정한 거니까 여러분들 스타일과 입맛에 맞는 거 하나쯤 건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말 안하고 어떤 제품이 있는지 보시죠. 자, 첫 번째는 비슬로우 콘밀 원턱 쇼츠고요. 60만원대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왜 구매했냐면 이번 봄에 이 콘밀 와이드 데님을 구매했었는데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버뮤다 팬츠를 좀 알아보다가 쇼츠 버전으로 나온 것도 있길래 영입을 하게 됐고요. 콘밀 원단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밀도감 있고 탄탄해서 실루엣이 좀 예쁘게 잡히잖아요. 그렇다 보니 좀 감성 있다 라고 불려지는 브랜드에서도 10만원 초중반대 가격으로 버뮤다 팬츠가 나오곤 하는데 아무래도 여름에 큰돈 투자하기 부담될 수 있다 보니까 퀄리티를 좀 잘 신경 쓴 그런 가성비 데님 포지션으로 정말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턱이 되게 깊게 잡혀 있는데 이 턱 때문에 옆에서 앞에서 봤을 때 되게 유려한 실루엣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워싱감이 되게 깔끔하게 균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미니멀한 코디 그리고 좀 포멀한 코디에도 두루두루 쓸 수 있는 데일리한 버뮤다 팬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단점이라고 한다면 원단감에 있어서 되게 탄탄하다 보니까 한 여름에는 살짝 더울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핏감이 좋으니까 그건 좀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이어서 제가 코디를 활용한 걸 보여드리면 좀 바스락한 solid한 셔츠에다가 더비슈즈 아니면 로퍼를 매치해볼 생각을 했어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턱이 잡혀있다 보니까 되게 캐주얼한 데님 팬츠지만 좀 dressy하게 좀 꾸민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께 추천드리냐면 탄탄한 퀄리티를 마지노선 가격대로 신경 쓴 버뮤다 쇼츠로 캐주얼 룩이나 미니멀 룩 그런 좀 데일리하게 두루두루 쓸 쇼츠 찾았다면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무탠다드 카펜터 쇼츠고요. 가격은 지금 세일 중이라 16,690원이더라고요. 무탠다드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이 아이템은 꼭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데려온 이유는 가성비가 너무 넘사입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무지성으로 구매해도 될 정도? 핏감 자체가 보시면 기장감이 진짜 확실히 낙낙한, 요즘 딱 트렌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무릎을 덮는 기장감이었고, 통 같은 경우에도 너무 와이드하지 않고 약간 잡혀서 버뮤다 팬츠의 특유 A-fit이라고 해야 되나요? 너무 치마바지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좋았습니다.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 카펜터 쇼츠 특징인데 이런 식으로 해머 루프랑 공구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 일할 때 입는 workwear 기반의 디자인이다 보니까 원단도 좀 탄탄하고 살짝 거칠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폴리에스터 혼방이 높아서 그런지 약간은 좀 저렴한 티가 나더라고요. 합성섬유 느낌? 그런 게 살짝 들어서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디테일 보다시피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코디 같은 경우에도 옥스포드 셔츠라든지 프린팅이 들어간 루즈한 티셔츠, 되게 스트리트하고 캐주얼하게 붙여줄 수 있는 아이템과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신발도 뉴발란스 550 매치해줬는데 반스 이런 걸로 매치해서 skateboarder 느낌의 그런 착장으로 풀어봐도 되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편한 그런 캐주얼 룩, street look 이런 느낌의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성비 쇼츠로 꼭 주목해보세요.
자, 다음은 제로의 sweat one tuck 쇼츠인데요. 이 제품 정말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가격이 이게 쿠폰 먹여서 10,000원대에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아무래도 이런 sweat 제품 자체가 여름에도 좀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포지션에 쇼츠 하나 구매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영입을 해봤는데 입었을 때 착용감이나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텍 작업되어 있으면서 tuck이 깊게 잡혀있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 면도 겉면과 똑같아서 되게 착용감적인 면에서 그냥 부드럽더라고요. 근데 원단이 보통 두께감에 흐물흐물해서 저는 핏감이 별로 안 이쁠 줄 알았는데 은근 또 입어봤을 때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마감 처리 이런 거 보면은 그렇게 퀄리티가 엄청 고quality다 이 정도 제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신경 써야 될 부분은 꼼꼼하게 봉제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코디 같은 경우에도 좀 편한 느낌으로 가볍게 티셔츠랑 매치해봤고요. 이거 외에도 셔츠랑 같이 매치해서 꾸안꾸 느낌으로 연출해준다든지 아니면 가벼운 후디 파카 이런 거랑 매치를 해서 살짝 gorpcore 느낌으로 빼준다든지 되게 다양하게 두루두루 쓸 수 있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매치할 그런 쇼츠 찾았다 하시는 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비슬로우 와이드 3tuck chino 쇼츠인데요. 가격은 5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비슬로우 광고 컨텐츠에서 코디에 활용한 제품이었는데 그 이후에도 이 제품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번 또 다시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데려왔고요. 이것도 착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통은 좀 와이드하게 나왔지만 기장감은 좀 적당하게 나와서 데일리한 느낌의 쇼츠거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앞쪽에는 two tuck이 잡혀있는데 이렇게 뒤쪽에도 tuck이 잡혀있어서 허리 실루엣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원단 자체도 되게 깔끔하게 확실히 퀄리티가 있는 그런 코튼 원단감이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봉제 퀄리티도 좀 튼튼하게 잘 신경 쓰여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였는데 아무래도 코튼 100% 원단이다 보니까 주름이 좀 어느 정도는 질 수 있는 그런 원단이라는 거는 좀 아쉬울 수 있는 포인트였지만 어느 정도 좀 밀도 있는 원단감이라서 주름이 비교적 좀 자연스럽게 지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코디 같은 경우에는 이런 후디가 달린 제품이나 뉴발란스로 마무리를 해서 좀 시티 보이 느낌으로 풀어줘 봤습니다. 이런 느낌 외에도 이런 chino 쇼츠 카테고리 자체가 다양하게 쓸 수 있다 보니까 편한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매치할 chino 쇼츠 찾았다면 한번 꼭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무탠다드 버뮤다 쇼츠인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비슬로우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비슷한 포지션으로 나왔더라고요. 가격은 30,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었는데 착샷 보시다시피 핏감 자체가 엄청 루즈하게 나와서 확실히 이런 스파 브랜드 가격대에선 이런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 없다 보니까 좀 메리트 있다 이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입을 해봤고요. 근데 제가 딱 실물 받아보고 바로 느낀 게 확실히 고급져 보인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확실히 러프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버뮤다 쇼츠여가지고 깔끔한 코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보여드렸던 비슬로우가 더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무탠다드가 좀 다양한 컬러감으로 내놓는 것도 컬러치기에 되게 좋은 그런 포지션이잖아요. 그래서 컬러감에 있어서 좀 코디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좀 깔끔한 카라티에다 플랫 슈즈랑 같이 매치를 해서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세련되어 보일 수 있는 미니멀 룩을 매치해봤습니다. 확실히 무탠다드가 스파 브랜드 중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아이템들을 많이 내놓다 보니까 가성비로도 이렇게 꾸밀 수 있다는 점이 충분한 메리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고급진 느낌은 떨어지지만 가격 대비 확실히 좋은 그런 chino 쇼츠를 찾았다 하시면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무탠다드 버뮤다가 좀 부담이 되는 핏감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무탠다드 구르카 쇼츠로 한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것도 가격은 30,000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전체적인 톤과 기장감이 좀 잡히게 나와서 비율도 비교적 좋아 보일 수 있게 매치할 수 있는 핏감이었습니다. 이거는 원단감에 있어서 아까보다는 좀 깔끔하게 잡힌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포멀한 느낌의 코디로 매치하기 좋은 그런 원단감이라고 좀 느껴졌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르카 팬츠 하면 들어가는 이 디테일이 있어서 좀 클래식하고 남자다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쇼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wo tuck이 잡혀있다 보니까 이것도 좀 dressy한 느낌을 살려주고요. 그래서 앞서 본 버뮤다 팬츠와 다르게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활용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여름에 매치하기 좋은 린넨 셔츠랑 샌들이랑 매치를 해서 클래식한 그런 느낌의 코디를 완성해 봤거든요. 디테일적인 면에서 되게 좀 남자다운 느낌이 들 수 있는 쇼츠다 보니까 트렌디한 느낌을 과하지 않게 가져가고 싶거나 상의를 넣어 입는 걸 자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쇼츠를 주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비슬로우의 와이드 M65 쇼츠고요. 5, 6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chino 쇼츠랑 다르게 이런 포켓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포지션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는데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머니는 스냅으로 되어 있고 여기 사이드 포켓도 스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단은 이런 식으로 끈을 당겨가지고 조절할 수 있는 디테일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퀄리티라든지 디테일이 되게 꼼꼼하게 신경이 잘 쓰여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딱 적당해요. 흐리멍텅하지 않은 그런 올리브 컬러라 이런 부분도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근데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밀리터리 무드의 아이템이다 보니까 좀 원단감이 살짝은 러프하고 그런 좀 투박한 느낌이 들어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되게 깔끔해요. 그래가지고 아, 이런 부분이 살짝 러프한 느낌으로 빼줘도 괜찮지 않았을까? 이 생각 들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좀 개인적인 취향? 호불호? 이런 걸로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스트리트한 무드의 아이템에 붙여줘서 힙하게 풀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헨리넥 티셔츠처럼 가벼운 느낌의 상의와 붙여주시면 부담 없이 매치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팬츠라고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셔츠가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에 밀리터리 무드의 아이템을 즐겨 입었다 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되게 잘 맞을 거라 생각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수아레 울 버뮤다 팬츠고요. 가격은 30,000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버뮤다 팬츠 찾다가 한번 이거 가성비 괜찮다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핏감이나 통이 좀 저스트하게 나온 편이라 확실히 데일리로 매치하기에 괜찮겠더라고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턱이 잡혀있고 belted가 달려있어서 되게 dressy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쇼츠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벨트 원단이 재원단으로 달려있다 보니까 미니멀한 무드가 느껴지는 버뮤다 쇼츠거든요. 그래서 코디 같은 경우에도 좀 깔끔한 느낌이 들 수 있는 티셔츠라든지 스니커즈랑 같이 붙여줘서 너무 꾸민 느낌은 들진 않게 적당히 꾸민 느낌으로 끌고 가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런 봉제 퀄리티나 원단감에 있어서 엄청 고퀄리티다 이 정도 제품까지는 아니지만 3만원대라는 가격대를 생각해봤을 때 충분히 좀 만족감 있게 메리트 있게 쓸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깔끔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는 버뮤다 쇼츠 찾았다면 이 제품으로 한번 먼저 주목을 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은 애프터프레이의 two tuck belted 버뮤다 쇼츠인데요. 이건 가격이 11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최근에 애프터프레이 대입남 컨텐츠에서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제가 따로 매장 가서 실물을 보니까 원단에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텍스처가 고급스럽게 돋보이는 자카드 원단이 특징인 그런 버뮤다 쇼츠인데 이렇게 턱이 잡혀있고 belted가 달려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무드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고퀄리티 버뮤다 쇼츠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원단이나 디테일에 신경이 많이 쓰여진 제품이라서 그런 것들에 대한 만족감은 좀 높지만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코디 같은 경우에는 아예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 살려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깔끔하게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들과 조합을 해줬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놀러가고 싶을 때 이 쇼츠를 꺼내주면은 되게 좀 기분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기본템 위주로만 구매를 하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자금이 좀 넉넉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은 우마뭉의 부클 하프 팬츠고요. 가격은 쿠폰 먹여서 8, 9만원대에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이건 전 영상에서 원단감이 너무 메리트 있다, 부클 소재 이런 것들이 좀 미니멀 룩에 포인트가 주기 좋다, 그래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그 이후로 계속 쭉 입다 보니까 착용감이 <laughs> 진짜 너무 사러 좋은 거예요. 너무 편해서 손이 자주 가니까 이 제품에 대한 좀 다른 측면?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다시 좀 꺼내봤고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 이런 좀 살짝은 hairy한 이런 부클 원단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에요. 밴딩으로 나와서 되게 편하고 밑단 보시면 이렇게 니트 특유의 립 짜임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되게 만족감이 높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코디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여름에 코디적인 면에서 되게 심심하다 보니까 적어도 이런 텍스처로 포인트를 가져가는 건 추천을 드리곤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깔끔한 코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필살기 포인트 팬츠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천 다 마쳤고요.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유바!